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제 약국 고객층의 구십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층도 거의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분들을 모시는 것이 오징어 약사의 운명이 아닌가 싶을 정도네요. 그런데 지난주에 자주 오시는 어르신 한 분께서 손녀딸이 어르신께 냄새가 난다고 했다는 말을 듣고 뭐 좋은 곳 없냐고 여쭤보시는데, 사실 이 어르신 냄새가 씻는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겨드랑이 암내처럼 그렇게 불쾌한 냄새는 아니지만 어르신 냄새를 줄이는 것이 당뇨에도 도움이 되기에 짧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르신 냄새의 원인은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녀석인데요. 젊었을 때는 없다가 사십 대 이후부터 피지 속에 구헥사데센산이라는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이 녀석이 모공에 쌓여서 부패하면서 특유의 냄새를 뿜어내는데, 여자분들의 경우 폐경이 지나면 냄새가 더 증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냄새가 많이 나는 곳은 피지 분비가 많은 머리와 귀 주변, 목 뒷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냄새가 가장 많이 나는 곳 중 하나가 머리를 대고 가장 오랜 시간 머무는 베개입니다. 그래서 방에서 나는 이 냄새를 줄이시려면 침구류 중에서도 특히 베개를 자주 세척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규칙적으로 땀을 흘리는 운동을 통해 이 녀석이 피부에 쌓여있지 않고 잘 배출되도록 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 녀석의 본거지를 찾아서 근본 원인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디서 생긴다고 그랬죠? 지방입니다. 그래서 살집이 좀 있고 체격이 있는 분들에게 냄새가 더 나기도 하고요. 사십 대 이상부터 급증한다 그랬죠. 내장 지방이 쌓이게 되는 시점과도 얼추 일치합니다. 그래서 일본 도쿄대 의대 출신 이케타니 도시로 박사는 이 어르신 냄새를 없애는 근본 원인으로 내장 지방을 줄이는 것을 언급하였습니다. 내장 지방, 내장 지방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왠지 만만한 녀석은 아닌 것 같고 이거 너무 어려운 방법 아니야 라는 생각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내장 지방을 없애는 것은 피하 지방을 없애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피하 지방이 줄어드는 속도에 비해 내장 지방이 줄어드는 속도를 보면 그래프가 더 가파르게 떨어지죠. 조금만 노력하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없앨 수 있을까요? 일단 지방을 잘 태울 수 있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또 쉽게 도움이 되는 먹거리로는 녹차 속의 카테킨이 지방을 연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들이 넘쳐납니다. 운동과 함께하면 효과가 더 좋지만 녹차를 단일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지방 연소의 효과가 있으니 평소에 물 마실 때 물 대신에 녹차를 자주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인가요? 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먼저 내장 지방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지방기가 가득한 음식을 먹지 않으면 내장 지방이 없어질까요? 여러분, 푸아그라라고 아시죠? 세계 삼 대 진미라고 불리는 푸아그라는 거위에게 강제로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먹여서 거위의 간을 지방으로 가득 살찌게 만들어서 먹는 음식인데요. 좀 잔인하죠?
거위의 간을 지방으로 가득 차게 만들려고 뭘 먹일까요? 지방기 가득한 기름진 음식을 잔뜩 먹일까요? 정답은 옥수수 사료입니다. 지방을 만들기 위해 농부는 거위에게 탄수화물을 잔뜩 먹입니다. 탄수화물을 잔뜩 먹이면 거위의 몸에서 쓰고 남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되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으로 들어온 탄수화물을 우리 몸이 에너지원으로 다 쓰고 남으면 우리 인체는 그걸 재활용하기 위해 저장하기 쉬운 형태인 지방으로 변환하여 쌓아놓습니다. 간에도 쌓이고요. 내장에도 쌓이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기름기 가득한 돼지고기를 먹는다고 그것이 몸속에서 지방으로 쌓이는 것이 아니고요. 기름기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담백한 쌀밥을 먹으면 그 쌀밥이 몸에서 지방으로 바뀝니다. 그럼 탄수화물을 덜 먹으면 지방이 덜 쌓이겠죠. 맞아요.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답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뇌는 포도당을 원료로 써야 돼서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큰일 난다고. 그런데 뇌가 포도당보다 더 좋아하는 먹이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케톤이라는 물질이고요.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탄수화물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어떻게든 뇌를 먹여 살려야 하기 때문에 케톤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포도당 대신 뇌로 보내줍니다. 그런데 그 케톤을 만드는 원료가 바로 지방입니다. 탄수화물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여러분들의 내장에서 내장 지방을 분해하여 탄수화물 대신 사용한다는 말이에요. 즉, 탄수화물을 덜 먹을수록 몸에서 지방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탄수화물을 안 먹을 수가 있나 이런 생각 드시죠? 맞아요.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대신 지금보다 적게 드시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밥은 적게, 밥이 적은 만큼 밥 대신 고기로 채워도 되고요. 채소로 채워도 되고요. 뭐든 밥 대신 드세요. 배고프다고 참지 마시고 배고프면 드세요. 그럼 내장지방도 저절로 줄어들고요. 그럼 당연히 어르신 냄새도 줄어들고요. 그럼 당연히 혈당도 낮아지니까 당뇨에도 도움이 되겠죠. 오늘도 참 쉬웠습니다.